예, 안녕하세요. 더불어 잘살기입니다. 어, 오늘은 대한전선하고 어, 휴림로봇 두 종목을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잠시 이 지수를 잠깐 한번 분석, 분석을 해보면 어, 지금 바닥권이 거의 일정하게 지금 형성되어 있는 상황인데 고점이 지금 지속 내려오고 있죠. 어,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마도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구백 선을 만약에 넘는다 하더라도 어, 이 부분에서는 이제 고점 매도를 일정 부분 좀 하고 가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유월달 주초에부터는 아마도 어, 조정 구간으로 진입될 가능성에 좀 무게를 두고 어, 우리가 좀 보수적인 이 전략을 좀 썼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가 여기에 보면 관심 종목을 이렇게 이제 그, 어, 어, 표시해 놓은 거 보이시죠? 어, 위에 보면 이제 추세 종목이 있고 아래는 전쟁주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있고 그 밑에는 이제 예, 제가 강의에서 늘 말씀드리고 있는 뭐 음봉저격기법, 섬기법, 그리고 급등주기법, 어, 이런 종목들을 일단 음, 발췌를 해 놓은 상태고요. 근데 이제 예, 추세 종목은 지수 상승할 때에 이제 좋은 종목들이고, 오히려 이제 그 지수가 조정이 들어왔을 때는 이 전쟁 관련주들이 오히려 어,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봐주시길 바라고, 자, 대한전선 한번 보죠. 어, 대한전선이 그 지속적으로 이제 그 어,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죠? 쭉 조정을 보였다가, 아, 최근에 여기 한번 보시죠. 이제 뭐 쭉 이렇게 이제 조정을 보이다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빵 트죠. 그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텄다는 얘기는 어, 바닥을 에, 알려주는, 그죠? 어, 신호다. 제가 누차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죠. 자, 상한가를 가고 난 다음에 눌림이 들어와요. 상한가 가고 난 다음에 눌림. 자, 또 어땠습니까? 오월 초에 기준 거래량이 나오고 또 눌림이 또 들어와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참 재밌는 거 보면 여기에 우리 음봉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요 음봉. 이 음봉이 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여러분들 그 보면 아주 재밌으실 텐데요. 제가 한번 힌트를 한번 드리죠. 어, 여기에도 우리 음봉이 들어왔었죠. 그죠? 자, 여기에도 우리 음봉이 들어왔어요. 자, 이 우리 음봉을 넘기는 자리 부분을 한번 보죠. 선을 한번 그어 봅시다.
우리 음봉을 넘기는 자리, 우리 음봉을 넘기는 자리가 바로 레벨업 되는 자리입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이 선을 여기까지 한번 올려보죠. 자, 지금 추세로만 본다고 하면 거래량이 어느 정도만 좀 받쳐준다면, 그죠? 한번 레벨업을 곧 시도할 만한 위치에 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위치가 과거에 보면 대충 한 요 자리 정도에 있지 않는가라고 이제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는 거죠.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대한전선은 어, 거래량도 지금 줄지 않고 있고, 오히려 여기 눌린 구간에서 거래량이 앞에보다도 더 활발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아마도 요 기간보다는 짧을 것이다. 그죠? 기간 조정 자체가 앞에보다는 짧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다음 주 어, 유월달 한번 여러분들께서 한번 적극 한번 노려보거나 공략해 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니겠는가, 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이 이제 휴림 로봇인데요. <clears throat> 휴림 로봇은 추세가 뭐 워낙 좋아서 지금, 지금 시장에서 이런 추세를 만나기도 쉽지가 않죠. 그죠? 쉽지 않아요. 자, 여기서도 제가 이제 그 우리 제가 음봉저격기법 그리고 급등주 매매 기법이 모두 이제 많이 녹아 있는 이제 그런 종목이긴 합니다. 자, 조금 복기를 한번 해보면 우리 음봉이 들어와 있는 자리를 넘기는 순간, 우리 음봉이 넘기는 자리, 우리 음봉이 넘기는 자리입니다. 여기 우리 음봉이 넘기는 자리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다시 우리 음봉이 들어왔습니다. 자, 음봉 자리를 잘 한번 보시죠. 음봉 저격 기법이 이 우리 그 회원님들이 이 잘 그 공부를 깊게 안 하셔서 그렇지, 이 제가 봤을 때는 음봉저격기법 하나만 여러분들께서 어 제 의도를 잘 캐치를 하셔서 어 일 강부터 육 강까지 에, 진짜 이해가 안 되면 카페도 있지 않습니까? 카페에 에, 여러분들 고, 고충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 올려주시면 어, 공부를 하다가 어렵다 이런 부분이 있으면 저는 진짜 어, 어떤 식으로든지 도와드립니다. 어, 근데 공부도 안 하고 뭐 어, 이러신 분들은 저는 별로 반갑진 않아요. 자, 음봉. 우리 음봉을 갭으로 넘기면 매수죠? 그죠? 매수잖아요. 그죠? 매수 자리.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급등하고 난 다음에 또 눌림이 또 들어와요. 눌림이 들어오고 우리 음봉 급진갭이죠. 우리 음봉. 자, 아무리 늦어도 우리는 이쯤에서는 매수를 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어때요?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고점에서 일단 섬이 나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날 선 보고 일단 매도를 해야겠죠. 그죠? 일단 여기서는 매도야. 이, 이, 이날은 매도죠. 이날 매도하고 난 다음에, 난 다음에 이 지지선을 의지한다면, 그죠? 저점에서 여기서 노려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우리 음봉이 들어왔거든요. 자, 다시 우리 음봉이 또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음봉 저격 기법대로만 하시면 된다. 어려울 거 뭐 있어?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그냥 어, 음봉 저격 기법이라는 기법을 모르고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접근을 하게 되면 어디가 맥자리인지를 잘 분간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음봉저격기법 꼭 좀 공부를 하시고, 어, 더불어서 급등주 매매 기법은 음봉저격 기법하고 같이 어우러져야 또 그 맛이 배가 되기 때문에, 예, 같이 예, 꼭 휴일 공부 좀 해 주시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모처럼 한번 어, 유튜브 영상을 한번 녹화해 봤습니다. 어, 제 건강이 이 크게 좋지를 않아서 어, 유튜브 방송도 그 자주 못하고 지금 목소리도 약간은 조금 잠겨 있는 상태인데, 에, 제가 힘 닿는 대로 어, 여러분들 어, 고충 좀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카페에 에, 이런저러한 그 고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